이번에는 구력이 5년 되신 이재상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드라이버 평균 비거리는 220m인데요. 슬라이스가 많이 나고 자꾸 out-in으로 치게 됩니다. 인아웃 궤도로 고치고 싶습니다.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영상 보여주세요.
스윙이 굉장히 파워풀하신데요?
네. Out-in 궤도에서 인아웃 궤도로 고치고 싶다고 하셨어요.
네. 지금 보시면 스윙은 굉장히 파워풀하고 매끄러워 보이지만 사실 시작 때 약간 백스윙 옆에서 보시면 약간 이렇게 안쪽으로 살짝 돌아가는 동작들이 약간 있으세요. 그래서 백스윙을 올라갈 때 이 헤드가 손 위치보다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 이 궤도보다 내려올 때는 미세하게 바깥으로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면 약간 이런 느낌의 회전이 미세하게 들어가 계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out-in 궤도를 고치기 위해서는 시작을 조금 바꿔주셔야 돼요. 지금 보면 손이 백스윙 올라갔을 때 이 손보다 헤드가 안쪽에 있는 거를요, 조금 손보다 헤드가 조금 바깥쪽으로 올 수 있게. 그러니까 결국 지금 백스윙 올라갈 때 손이 많이 돌아가시기 때문에 내려올 때 그거를 밸런스를 맞게 내려오기 위해서 자꾸 이런 동작들이 미세하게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백스윙이 바깥에 있고 내려올 때 오히려 안쪽으로 내려올 수 있게 만들어 주셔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백스윙에서 손이 클럽 헤드가 조금 더 바깥에 있다라는 느낌이 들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한 손으로 가볍게 좀 테이크백 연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손을 그대로 이렇게 잡으신 다음에 그리고 같이 그냥 그대로 가보시는 거예요. 그러면 아무 변화가 없으면 회전을 쭉 해도 여기서 손에 만나게 되거든요. 근데 손으로 약간 돌린 동작이 나오기 때문에 헤드가 이렇게 나오시는 거예요. 다시 한번 이렇게 손을 이렇게 꽉 잡으신 다음에 그대로 쭉 밀어보시는 거예요. 그러면 손목을 전혀 사용하지 않았죠. 그러면 정확한 테이크백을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하신 상태에서 아마 테이크백만 좀 바뀌셔도 다운스윙은 자동적으로 조금 안쪽으로 내려오기 시작할 거예요. 그래서 백스윙을 여기서 체크를 한번 해주시고, 바깥에서 안쪽으로.
Good shot.
그래서 항상 백스윙을 올리셔서 다운스윙이 내려올 때는 조금 바깥에서 안쪽으로 이렇게 회전하는 어깨를 돌리면 이렇게 돌아가죠. 그래서 이런 이미지를 좀 가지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백스윙이 살짝 바깥쪽에서 다시 돌아서 안쪽으로. 그러면 지금 어깨가 이렇게 회전하는 방향과 지금 거의 흡사한 느낌이 나실 거거든요. 약간 팔자를 볼 수가 있죠. 바깥에서 약간 안쪽. 이런 이미지를 좀 가지고 가주셔야 지금은 이런 이미지가 있으시기 때문에 시작을 좀 잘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어드레스를 하시고 항상 끝을 약간 바깥쪽에 두시고,
샷.
그렇게 하시면 확실히 조금 더 인사이드로 내려오기 좋아지시거든요.
네, 도움이 되셨기 바라겠습니다.
볼게요.
저희는 이번에는 와니52님께서 사연을 보내주셨네요. 구력은 8년 되셨고요. 드라이버 평균 비거리가 250m이십니다. 오버스윙이 너무 심한데 어떻게 고쳐야 할까요? 라고 사연을 보내주셨는데 영상 한번 볼게요.
와, 날씨 너무 좋은 것 같아.
<laughs>
그러게요.
<laughs>
거리가 엄청나시겠네요.
와.
오버스윙이 심하다고 하셨는데 좋은데요?
올라가는 궤도는 굉장히 좋으신데 이제 오버스윙이 되는 부분도 있지만 약간 헤드가 머리 쪽으로 약간 크로스가 좀 많이 되시는 경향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거리를 내기 위해서는 굉장히 좀 좋은 효율로 스윙을 하시는데 아무래도 조금 모양이 <laughs> 이상해 보이기도 하고 한 것 같아요. 그래서 백스윙을 올리실 때 올라가신 상태에서 여기서 끝에서 약간 플라잉이 좀 되면서 약간 치킨 오른팔이 조금 벌어진 현상이 나오죠. 근데 이때 백스윙이 올라가면서 회전을 너무 많이 시키려고 하다 보니까 오른쪽 골반도 약간 빠지면서 채가 살짝 이렇게 지금 돌아가는 현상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래서 백스윙을 올릴 때 생각보다 어깨 회전을 조금 줄인다는 느낌 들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깨가 제가 정면을 한번 보면 항상 어드레스를 해서 회전을 하면 자꾸 어깨를 많이 꼬기 위해서 옆으로 좀 많이 가시는 경향이 좀 있어요. 근데 항상 저는 회전을 제대로 하게 되면 무릎 무릎 사이로 어깨가 충분히 들어오거든요. 그리고 그 상태에서 백스윙을 꼬게 되면 생각보다 어깨가 회전이 많이 되진 않아요. 그래서 꼬는 방향을 조금 잘 지켜주시면 오른쪽 골반도 좀 덜 돌게 되고 그리고 딱 잡힐 수 있는 위치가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드레스에서 백스윙을 올리시면 어깨가 발발 사이 정도? 그러면 지금 회전이 어떻게 보면 옆에서 봤을 때 조금 줄어든 현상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런 느낌으로 좀 회전을 해주시면 훨씬 더 하체도 견고하게 잡혀줄 수 있고 좀 좋아지실 것 같아요. 아마 백스윙에서 자꾸 끝에서 회전을 한번 더 하는 습관이 있으시기 때문에 좀 크로스오버가 되면서 백스윙이 많이 넘어가는 것 같거든요. 근데 사실 내려오는 걸 굉장히 잘 끌고 내려오시기 때문에 뭐 굳이 플레이할 때 너무 불편하지 않으시면 저는 너무 많은 교정을 하시는 건 좀 좋지 않을 것 같고요. 그래서 조금 느낌만 백스윙을 너무 돌린다는 느낌보단 어깨가 왼쪽 무릎에 무릎 무릎 사이에 딱 들어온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제가 보여드리면 이 정도 어깨가 발발 사이에 딱 들어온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정확한 백스윙 위치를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와, good shot. 네, 잘 들었습니다.